안녕하세요. 풋볼 포레스트입니다. 토트넘 핫스퍼가 최근 창의적인 미드필드의 부재로 인해서 중원에서 볼을 배급하는 데 있어서 상당한 어려움을 겪고 있고, 이에 따라 자신들이 지난 이적 시장에서 영입을 원했었던 레스터시티의 미드필더 유리 틸레망스 선수의 영입을 재추진할 것이라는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일단 틸레망스 선수는 1997년생 굉장히 젊은 선수로서 2019년 레스터시티로 이적해 프리미어리그에 입단, 현재까지 통산 170경기 출전 25골 25도움, 미드필더답지 않게 한 시즌에 공격 포인트를 10개 내외로 찍어주는 공격적인 능력이 굉장히 번뜩이는 프리미어리그에서도 수준급으로 손꼽히는 킥력을 가지고 있는 선수라고 평가할 수 있는데요. 토트넘 핫스퍼는 지난 이적 시장에서 엄청난 역대급 폭풍 영입을 보여주면서 골키퍼부터 수비, 미드필더, 공격수까지 팀 스쿼드를 골고루 강화했지만 중앙 미드필더의 경우 브라이튼 호브 앨비언의 미드필더 이브 비수마 선수의 영입에 그쳤었고, 콘테 감독이 그토록 원했었던 공격형 미드필더의 영입에는 결국 실패했었는데요. 토트넘 핫스퍼는 가장 최근에 있었던 맨체스터 유나이티드와의 경기에서도 Son Heung-Min, 해리케인 선수가 무인도가 되어버린 패스맵을 보이면서 중원에서의 볼 배급이 전혀 이루어지지 않아 완전히 고립된 힘든 경기를 펼쳤었고, 이에 따라 다시 한번 공격형 미드필더의 필요성이 강조가 되고 있는데, 이적 시장에서 절대적인 신뢰도를 가지고 있는 지안루카 디 마르지오에 의하면 토트넘 핫스퍼가 이전에 영입을 노렸었던 유리 틸레망스 선수의 영입을 다시 한번 고려 중이며 1월에 바로 영입하기 위한 시도를 하게 될 것이라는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저명한 저널리스트 지안루카 디 마르지오에 따르면 토트넘 핫스퍼는 유리 틸레망스와의 거래를 위해 경쟁하고 있으며 1월에 그의 영입을 노릴 수 있다. 유리 틸레망스의 가용성은 여름에 많은 클럽들에게 경고를 보냈지만 아무도 그의 영입에 근접하지 못했다. 토트넘 핫스퍼는 프리미어리그 테이블에서 강력한 위치를 차지하고 있으며 파비오 파라티치와 안토니오 콘테는 여름에 무려 7명의 선수를 영입하면서 상당히 공격적으로 이적 시장을 보냈다. 그러나 전 브라이튼 호브 앨비언의 미드필더인 이브 비수마가 북런던 생활에 적응하기 위해 상당히 고전하고 있는 가운데 토트넘 핫스퍼는 미드필드 지역을 강화하기 위해 이브 비수마만 데려왔다. 따라서 다음 이적 시장에서는 다른 미드필더와 계약하는 것이 그들의 우선순위가 될 수 있다. 유리 틸레망스는 내년 여름에 자유계약 선수가 될 것이지만 레스터시티는 1월에 선수를 내보낼 경우 자신들이 유리 틸레망스를 영입하기 위해 AS 모나코에 지불한 금액의 일부를 회수할 것을 모색할 것이다. 폭스는 강등권에서 살아남기 위해 싸우고 있고 그 미드필더의 이탈은 그들의 위치를 더 어렵게 만들 수 있다. 25세의 이 선수는 이번 시즌에는 최상의 컨디션을 유지하지 못했지만 기회가 주어진다면 중원을 순전히 쉽게 통제할 수 있는 능력을 가지고 있다. 토트넘 핫스퍼의 숙적 아스날은 이 벨기에 미드필더의 이적과 연결되었었지만 그들이 희망했던 이탈은 여름에 이루어지지 않았다. 그리고 거너스는 또한 마감일에 아스톤빌라의 미드필더 더글라스 루이스의 늦은 이적을 성공시키지 못했었다. 토트넘 핫스퍼의 감독은 1월에 중원을 위한 긴급 자금을 배정받을 수 있고 유리 틸레망스는 마침내 더 나은 팀에 합류하기 위해 킹파워 스타디움을 떠날 수 있다. 이 벨기에 국가대표는 그의 다재다능한 능력으로 유명하며 그의 존재는 안토니오 콘테 감독이 그의 조합을 많이 다룰 수 있게 해줄 것이다. 그는 토트넘 핫스퍼 감독 시스템에 적합하며 그가 도착한다면 즉시 전력으로 토트넘 핫스퍼에서 뛸 것이다. 레스터시티는 그들이 할 수 있는 한 많은 돈을 뽑아낼 것이지만 유리 틸레망스의 현재 계약 상황은 그들이 그 선수를 위해 높은 가격으로 협상하기는 힘들 것이다. 미래가 어떻게 될지 보는 것은 흥미로울 것이다. 라면서 현재 유리 틸레망스 선수가 토트넘 핫스퍼의 영입 관심을 받고 있으며 계약 기간이 얼마 남지 않았기 때문에 레스터시티 입장에서는 도저히 틸레망스 선수를 붙잡기 힘들고 높은 가격으로 팔기도 힘들 것이라고 하는데요. 실제로 유리 틸레망스 선수는 2013년 6월까지 레스터시티와 계약이 되어 있고 이는 즉 1월부터 보스만룰 적용을 받는 선수라는 것을 의미하기 때문에 레스터시티 입장에서는 공짜로 유리 틸레망스 선수를 내주지 않기 위해서라도 어떻게든 1월에 틸레망스 선수를 팔아치울 가능성이 크지 않을까 싶은데요. 하지만 레스터시티 입장에서 공짜로 틸레망스 선수를 내주더라도 프리미어리그 잔류가 더 우선적인 목표라면 1월에 억지로라도 틸레망스 선수를 붙잡을 수 있을 것 같은데, 이는 레스터시티가 조금이라도 돈을 건지느냐 아니면 잔류를 위해 돈을 좀 포기하느냐 레스터시티의 선택에 달린 문제인 것 같고, 토트넘으로서는 최대한 좋은 조건을 제시해서 레스터시티를 유혹해야 할 것으로 보입니다. 아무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댓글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